요리왕 비룡의 육미일체 마파두부.
선생님, 먼저 마파두부를 하려면 어떤 거부터 준비를 해야 될까요?
일단은 이제 마파두부가 볶음 요리다 보니까 볶을 재료들을 먼저 손질을 해 주셔야 돼요. 일단 먼저 손질 한번 해볼까요?
네.
일단 파를 썰어 주시는데,
처음 사용해보세요.
파는 어떻게 쓸 거냐면요, 적당히.
적당히 곱게라는 표현으로 쓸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밀어 썰기.
선생님, 저 영화 보는 것 같습니다.
제 손에 기계가 달린 거 모르죠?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적당히.
영화를 보는 줄 알았어요?
<laughs> 제가 또 써는 게 기계 같죠?
아니요, 대사가 기계 같은데요. <laughs>
이렇게 너무 얇게 써시면은 탈 수가 있고, 그리고 식감이 죽을 수가 있어요.
너도 죽을 수가 있다. <laughs>
네, 그래서 마늘도 이런 식으로 편 썰고 나서 약간 적당한 굵기로 다질 겁니다.
오, 굉장히 얇게.
왜냐면
또 굉장히 두껍게 얇게.
이게 조화로운 식감을 하려면 향을 낼 땐 얇은 거, 식감을 위해서는 두꺼운 거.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예.
칼의 용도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아싸.
어우, 깜짝이야.
<laughs> 이런 식으로.
야.
그래서 이거 잠시만. 이거 이렇게 팍 치는 그거를 하지 않나요?
자,
네. 아니 이렇게 써.
향을 맡아보라고 쓰는 거고, 반틈 정도 해가지고 중식 아시죠?
아, 예. 네.
해가지고
오. 오.
보셨죠?
오.
그래서 완두콩 26개 정도 들어갑니다.
이게 26개가 맞습니까, 선생님?
<laughs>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제 혹시 만약에 26개가 아니면은 딱밤을 맞으실 수 있는지. 네, 일단 한번 세보겠습니다. 5, 6, 7, 8, 9, 10. 대략적으로 뭐 한 30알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딱 52개가 되겠죠? 2인분.
2인분 52개요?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그 다음에 해야 할 게, 우리 오늘 요리가 뭐예요?
마파두부.
그쵸. 두부를 이제 손질을 해서 살짝 데쳐서 미리 준비를 해놔야 볶을 때 바로.
네.
아시겠죠?
예.
두부는 신선한 상태로 저희들이 유지를 해놔야 되니까 그래서 냉장고에 두부를 준비해놨는데요.
예, 예. 예.
두부 한번 가지러 가실까요?
아, 좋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네.
두부를 가지러 한번 가보실까요?
네, 가보실까요?
그쵸?
못 떠났냐?
그래서 연두부 같은 경우에는
네.
혹시 저 선생님
두부가 이렇게 오픈이 되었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연두부가 그냥 이렇게 빼면 으깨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일단 이거를 잽싸게 뒤집어요.
잽싸게.
그리고 아가 다루듯이 이 칼등으로 이렇게.
아가를 칼등으로 다루나요?
아가를 칼날로 다룰 수는 없잖아요. 내 자식일수록 강하게 대해야 돼, 유하게도 대하라. 중국 속담이죠.
아, 중국 속담.
연두부가
제가 잠시만요. 좀 밀어가지고 좀. 괜찮아. 아, 망했네! 이거 안 돼, 이거 안 되나요?
안 되나요? <laughs> 안 되나요? 이게 돼? 이게 보셨죠?
와.
아, 싸, 싸, 싸.
네. 좋습니다.
예, 예.
저는 주방장이거든요. 주방장 친구가 바로 두반장입니다. <laughs>
또 주방장이죠. 주방장 친구 두반장.
주방장 친구가 두반장이라고요?
네, 주방장 친구 두반장.
예.
<laughs>
오, 왜 이렇게 많이?
끓기 시작할 때 두부를
네, 두부를 넣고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돌리고 물이 다시 끓기 시작할 때 빼주면 됩니다.
네. 끓기 시작할 때.
팬의 바닥이 거의 잠긴다 생각하시면 돼요.
소리.
고기가 이제 겉면이 이렇게 살짝 익었다 싶을 때 양념을 싹.
네.
두부 데친물을 얼마나 넣느냐, 두부의 허리까지, 허리가 잠길 정도.
네. 허리, 두부의 허리. 아니, 국자로 퍼가지고 넣으면 되는 부분 아닙니까? 개멍청한, 아, 설탕.
설탕 한 꼬집, 굴소스.
굴소스.
두부 이제 넣어야죠.
네. 두부가 형태가 틀어지지 않고. 네.
이 전분을 넣어서 농도를 맞춰주는 겁니다.
네. 네.
여기 살짝, 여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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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네.
더 큰 풍미를 위해서 참기름.
참기름을.
겉에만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둘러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보시겠어요? 향? 맛있겠다.
아니.
맛있겠다.
양셰프의
백호.
저기
아니,
마파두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넣고 이제 코팅을 조금 좀 해주겠습니다.
코. 아, 이렇게 계란
그렇죠. 밥을 넣고요. 밥알이 완전 붙어버렸어. 자, 간편야채를 넣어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소금.
참기름 이런 것도 넣으시나요?
그쵸, 참기름 넣죠. 이거 자, 이거는 뭐 맛있어요.
아, 와, 야, 우와, 이야,
아, 야. 안녕하세요, 무비쿡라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리왕 비룡에서 나왔던 마파두부를 준비해봤는데요. 마파두부를 먹어보겠습니다.
띠용.
대인께서 비룡이 만든 마파두부를 아주 맛있게 잡수고 계세요.
오늘 저희 요리왕 비룡에 나오는 마파두부를 직접 만들어봤는데요. 그 안에서 이제 여경래 셰프님의 레시피를 참고해서 한번 만들어봤어요. 정말 이런 초보자들도 쉽게 만들 수 있었고 너무 맛있고 부드럽고 짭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도 부탁드리면 좋은데 구독과 좋아요만 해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소박하네.
아, 예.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